네, 안녕하세요. 중딩의 자동차이야기입니다. 오늘은 아이오닉 식스 가격표 꼼수 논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아이오닉 식스 가격표는 전 영상에 있으니 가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오른쪽 위 클릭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사실 이 영상에 띄워드릴 영상 자료가 많지 않아요. 그래서 아이오닉 식스 가격표 보실 수 있게 계속 rotate 해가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은 오디오만 들으셔도 충분할 것 같아요. 일단 논란의 발단은 아이오닉 파이브 형식 변경에도 적용되었던 E-Lite trim이 아이오닉 식스에도 적용이 되었는데 그것 때문에 꼼수 논란이 나오기 시작을 했습니다. 일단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저도 꼼수라고 봅니다. 솔직히 전기차 가격들은 거의 다 꼼수라고 생각해요. 하지만 과연 이게 소비자에게 안 좋은 꼼수냐? 그건 또 아니라고 봅니다. 일단 왜 꼼수냐? 전기차 보조금을 백 퍼센트 수령하려면 가격이 오천오백만 원 미만이어야 합니다. 그런데 이라이트의 가격이 오천사백오십만 원이기 때문에 백 퍼센트를 받는다는 겁니다. 현재 전기차 보조금 지급 기준상 배터리와 모터 출력이 같으면 같은 트림으로 보고 윗등급은 옵션이 올라가는 것으로 취급, 옵션을 일억 추가해도 기본이 오천오백만 원 이하이면 보조금은 백 퍼센트입니다. 근데 아이오닉 식스의 경우 롱 레인지에 E-Lite trim이 없으면 최저 오천칠백육십일만 육천오백 원으로 오백 킬로미터 이상의 주행거리를 보여줌에도 가격으로 보조금 절반이 날아가게 생긴 겁니다. 이러면 보조금 액수만큼만 소비자의 부담이 늘어나는 게 아니죠. 그 이상이 늘어난다는 겁니다. 그런 차원에서 이건 소비자에게도 좋은 꼼수로 보이고요. 많은 분들이 꼼수를 썼다고 현대차를 비난하시는 것 같은데, 하지만 전 이게 현대차만 욕할 게 아니라고 봅니다. 일단 여기서부터 정부 얘기가 나오는데 정치적인 얘기는 하지 않을 거고요. 그리고 이 부분은 제 개인적인 의견이니까 너무 안 좋게 받아들이시지 않길 바라겠어요. 일단 정부에서 완전한 꼼수 차단은 불가능하다는 거 압니다. 하지만 이 방식을 약 이 년째 사용을 하고 있으면 꼼수가 안 나올 수가 없죠. 테슬라가 작년 처음으로 오천사백구십만 원이라는 가격을 걸고 출시한 후부터 전기차 보조금을 노리는 많은 차종들은 작년에는 오천사백구십만 원, 올해에는 사천구백오십만 원을 걸고 출시하고 있습니다. 일단 이것도 하나의 꼼수죠. 하지만 우리나라는 국산 차중 전기차 라인업을 제대로 갖추고 많이 팔리는 것은 현대기아가 유일하고 나머지는 수입 차량입니다. 수입차는 대부분 단일 트림이니 사천구백오십만 원 맞추고 그만이지만 현대기아는 단일 트림이 아닌 옵션제 방식입니다. 그렇기에 저 꼼수도 테슬라가 시작한 오천사백구십만 원에서 발전된 그 회사에 맞춰 적용된 사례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제조사도 꼼수를 쓴 잘못이 있지만 기업은 자신들이 이익을 추구하는 단체이기에 이런 것도 차를 파는 하나의 방식이라 여겨집니다. 다른 회사가 꼼수를 쓰는 것을 답지라 하고 시험 문제지를 가격 책정으로 가정을 하면 시험 문제지와 답지를 주고 혼자 풀라고 하고 나가면 솔직히 한 번도 안 볼 사람이 몇이나 될까요? 심지어 이 문제들은 회사의 이익, 많은 돈이 걸린 문제이니 안정적으로 답지를 보고 푸는 걸 택하겠죠. 꼼수를 쓰는 이유는 이겁니다. 하지만 이 꼼수에 대해서는 환경부와 국토부에서 보조금에 국민들이 반발이 있으면 수정을 검토라도 해야 한다고 봅니다. 검토를 안 했다고 보진 않지만 이거는 검토를 했어야 한다고 봅니다. 그리고 보조금이 현대에게만 유리하다는 지적에 대해서는 국가가 자국 기업에게 어드밴티지, 이익을 주는 것은 당연한 거죠. 자국 기업에 이익을 줘야 발전을 하죠. 타국 기업에 이익을 줄 수는 없지 않습니까? 그 점이 보조금이 현대에게만 유리하다는 것도 뭐라고 할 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미국도 자국 기업에 유리하게 하니까요. 하지만 저런 꼼수는 없어야 합니다. 이익을 줄 거면 딱 주고 주지 않고 공평하게 할 거면 공평히 꼼수 못 쓰게 촘촘하게 만들어야죠. 지금의 지급 기준은 애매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제 주장을 정리해보자면 아이오닉 식스 가격표의 이라이트는 꼼수이다. 이 번 꼼수가 소비자에게 나쁘지만은 않다. 그리고 현대차만 욕할 건 아니다. 어차피 비슷한 꼼수를 다들 쓰긴 한다. 근데 그걸 회사에 맞춰서 쓴 것일 뿐이다. 오 번 국토부, 환경부가 지급 기준을 정비해야 한다 로 정리할 수 있습니다. 근데 지급 기준을 수정하려면 꼭 필요한 건 주행거리 기-, 측정 기준의 변화입니다. 이게, 이건 간단히 말해보자면 지금의 공인주행거리를 보면 환경부 공인과 유튜브 모트라이님의 자료를 참고하였습니다. 주행거리가 길다는 모델 Y는 인증 대비, 공인인증 대비에 백이십 킬로미터가 덜 가는 반면 타이칸은 인증 대비 백구십삼 킬로미터가 더 갔습니다. 둘 다 속도는 백십 킬로미터로 고정되어 있었고 모델 Y는 공조가 이십이 도, 타이칸은 공조가 꺼져 있는 상태로 측정이 되었습니다. 이럴 정도의 차이면 과연 전기차를 살 때 이걸 보고 믿고 수천에서 억대의 차량을 구매할 수 있을까요? 실효성 있는 주행거리 측정을 위해 운전하는 평균 속도, 여름과 겨울 공조기의 온도 등 국민 설문조사를 진행하고 그것을 모아 중간을 정하고 그것을 기준으로 정합니다. 이러면 우리의 주행과 거의 비슷한 주행거리가 나오고 진짜 좋은 선택을 할 수 있지 않을까요? 공무원들 세금을 받으며 일하는 이유가 국민들의 더 편안한 삶을 위한 거 아니었나요? 의견을 듣고 반영도 하고 해야죠. 보조금과 주행거리는 더더욱 국민들의 돈 수천이 걸린 문제인데 말이죠.
네, 일단 영상이 좀 생각보다 많이 기다, 길어진 것 같은데 이 중에서 잘못된 점이 있으면 댓글 달아주시면 바로 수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모두 우리나라가 발전했으면 하는 차원에서 하는 말이니 너무 안 좋게 바라보시지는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에는 더 좋은 소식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알람 설정 해주시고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